안녕.
후레쉬를 해야 되나?
어, 벨루가 온다.
아, 이게 갬성이에요?
엄마, 내가 엄마랑 아빠랑 주원이랑.
아니, 아니, 아니. 아빠 찍고 있어.
잠깐만, 돌고래 오면.
돌고래야.
그래요, 빨리 와.
온다, 온다, 온다.
왔다.
오. 벨루가 얘는 약간 어.
벨루가한테 상처 있어.
이제 사진.
벨루가가 상처 있어.
애들은 고래가 많네, 그지? 세로로 하네, 세로로.
나 돌고래 보고 싶은데.
자, 돌고래 보러 가자, 이제.
저기 비 온다.
어, 비 오네. 비가 오네요. 안녕, 벨루가 안녕.
왔구나. 아빠, 우리 이제 돌고래.